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아우디 A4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8년 6월식으로 67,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35 TDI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17인치 타이어입니다. 엔진은 보시겠습니다. 선루프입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고급스러운 브라운 컬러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cruise control과 열선 핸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67,518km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으며 편리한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